안녕하세요, 서울꿈입니다. 상봉터미널에 이어서 동서울터미널도 현대화 사업 들어간다고 합니다. 얼마 전 발표 났지만 터미널에 대한 이용도 적고 아파트 공급 뉴스나 지금 당장 사업이 시작되는 거 아니기에 아시는 분들 많지 않으시죠? 잊고 지내다 시기 놓치면 이 모습 사라질 것 같아 미리 동서울터미널 기록 남겨봅니다. 상봉터미널 때는 시기 놓쳐 문 닫은 모습만 남긴 게 너무 아쉬웠거든요. 어릴 적 기억하던 장소들이 하나씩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럼 추억노포 시작합니다. 동서울터미널은 1990년부터 영업을 시작하였다고 하며 충청도 경상도 노선, 상봉터미널은 경기도 강원도 노선이었지만 점차 동서울터미널로 이전되면서 상봉터미널은 제가 방문했을 때는 마지막으로 원주 노선만 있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동서울터미널은 군인 시절 춘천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 왔고 그때도 강원도 노선이 있어 나중에 추가된 사실은 상봉터미널 자료 준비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잠실철교 걸어서 한강 넘어왔지만 지하철 타고 온 듯 자연스럽게 2호선 강변역에 오면 한쪽은 테크노마트, 한쪽은 동서울터미널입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면 매의 눈으로 먹이 찾는 사이비 종교 포교꾼, 호칭 단어도 잊혀진 세금 안 내는 직업거린을 만날 수 있는데 그리웠습니다. 적어도 이 공간은 과거의 모습입니다. 입구에는 길과 노점 몇 개 남았지만 제가 기억하는 강변역 노점의 규모는 컸으며 밤에는 화려하기까지 했는데 지금은 이용하는 사람 없는 쓸쓸한 노포로 남았습니다. 구의공원 쪽으로 있었는데 지금은 안 보이네요. 25년 전이나 지금이나 동서울터미널에는 군인들이 많이 보입니다. 제가 이용할 때는 시간표가 없었고 표 끊고 줄 서 있으면 선착순으로 채워서 출발하는 방식이었으며 군대 휴가 복귀와 대학생들 MT 시즌, 이용객들이 많은 주말에 잘못 걸리면 표는 발권해 놓고 버스를 못 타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그땐 빠르게 스캔 돌려 같은 지역 군부대 군인 모아 4인 파티 만들어 택시 타고 가야 합니다. 안 그럼 휴가 미복귀 군장 뺑뺑이 군생활 꼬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서로 몰라도 살려면 파티 협력해야죠. 승강장 제일 안쪽 군인들 뒤로 춘천행 버스 승강장이 보이며 과거와 위치는 같네요. 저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안 가겠습니다. 대합실의 매표소는 쓸쓸하니 한쪽은 닫았고 나머지 반쪽만 운영 중이었으며 인원이 줄어든 반을 키오스크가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상봉터미널의 마지막 모습을 봐서 그런지 모르지만 동서울터미널에서 상봉터미널의 미래가 자꾸 겹쳐 보이네요. 그 모습 궁금하신 분들 카드 걸어 놓을게요. 표를 끊고 앞으로 나오면 승차장입니다. 아날로그 시스템이라 따로 안내 없으며 시간에 맞춰 대기하다 목적지와 시간 확인하여 승차하여야 합니다. 대합실보다 승차장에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더 많았으며 누가 이용하나 싶었던 터미널 승차장 뒤로 대기 주차 중인 버스들 많아서 신기하며 반가웠습니다. 지하에 있는 잠실 환승센터는 기계적이고 현대적인 승강장이라면 동서울터미널은 아날로그 감성 살아있습니다.
상봉터미널도 그렇지만 터미널은 민간사업체면서도 공공재성이 강해서 폐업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하며 현대화 사업해도 터미널은 계속 영업하게 된다고 합니다. 신세계그룹이 인수했으며 현대화 사업이 완료되면 아래 저층부는 스타필드 터미널로 구성되고 상층부는 호텔과 오피스텔로 이용될 예정이라 하는데 시작부터 삐그덕거리네요. 터미널의 영업은 쉴 수 없으니 임시터미널을 구의공원의 지하 3층 규모로 만들어 사용하려 했지만 주민들의 반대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어쨌든 터미널은 지금 이 모습만 없어질 뿐 동서울터미널 상봉터미널은 앞으로도 계속 있습니다. 동서울터미널 2층입니다. 저도 처음 올라왔으며 영동 호남선 버스 타시는 분들을 위한 대기실이 있고 2층에서 버스 주차장을 자세히 볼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합판으로 막혀있고 현대화 사업된다는 안내문만 있네요. 3층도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갔으며 3층은 군인들 TMO가 있는데 이거 사용해보신 군인분들 계신가요? 저 때는 휴가증에 TMO부터 나오긴 했지만 기차였던 것 같고 동서울터미널에 있는 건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TMO 사용하려고 서무계한테 물어보니 기차밖에 없다고 들어서 한 번도 사용 안 했는데 버스도 있었네요. 3층에는 아직도 투썸이 영업 중이었습니다. 투썸이 무섭긴 처음이었고 위치가 분위기가 아닌 유동인구 하나 없는 3층에서 시설 권리 하나 못 챙기고 시한부 운영해야 하는 사장님 사업자가 한 가정의 가장이 걱정되었습니다. 제발 CJ 직영점인 거죠? 개인 사업자 아니죠? 제발 아니라고 해주세요. 지금은 합판으로 다 막혀 있어서 2층 3층 예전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판매시설 식당 같은 거였을 것 같은데 그때를 남겨놓았으면 좋았을 텐데 많이 늦었나 봅니다. 그냥 갈까 하다가 영동선 승차장 지금 안 남겨놓으면 다시 못 볼 수도 있다는 생각에 넘어가 봅니다. 육교처럼 안전하게 넘어와 계단을 내려오면 영동선 승차장이 있고 여기서는 롯데월드도 보이네요. 반대쪽과 똑같이 대합실까지 똑같습니다. 뒤로 돌아가니 하차장이 나오는데 하차장을 와서야 여기가 하차장이 있었지 기억이 났습니다. 영동선 구경한다고 넘어오지 않았다면 하차장 못 담을 뻔 봤습니다. 동서울터미널 상봉터미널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기억하는 모습이 변할 뿐이죠. 결론, 남부터미널도 가야겠다. 끝.